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그,
네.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에.
네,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요.
네.
네, 매수가랑 비중은요?
이만 오천 원 사십이에요.
네, 이만 오천 원의 비중 사십 퍼센트요?
네.
네, 이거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앞으로 전망이나 뭐 이렇게 뭐 그런 거죠.
네, 앞으로의 전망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바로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전문가님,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을 이만 오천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이 사십 퍼센트이신데 앞으로의 전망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아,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왔을 때 매수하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네.
상승했을 때 좀 따라잡으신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때 매수할 때는 어떤 생각으로 하신 건가요? 뭐, 한번 올라가면 수익에서 빨리 나오겠다라고 생각하셨죠?
아니요, 여기 뭐, 친구가 회사 사실 다니고 있는데요.
아, 친구분이 다니고 계세요.
아, 앞으로 어, 전망 괜찮을 것 같다고 하는데, 최근에 자꾸 떨어지기만 하고, 올라가도 조금씩 올라가고, 네.
네. 네. <laughs> 네.
답답해가지고 해봤네요.
오늘 뭐 지인 찬스 쓰신 분들이 많네요. 네.
네.
일단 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쪽에 일을 하신다고 하니까 아마 기업에 대해서는 분명히 자세히 알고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주가라는 건 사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어, 무한정으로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네.
그리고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한 분야, 어, 수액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인 기업이거든요. 그리고 실적도 분명히 좋은 기업이기도 하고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당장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건 최근에 시세가 분명히 한번 나왔어요. 그죠?
네?
한 번에 시세가 나오긴 했잖아요. 주가가.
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시세가 잠깐 멈추고, 멈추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을 만약에 이 기업을 계속 가지고 이제 끌고 간다라고 하면 분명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저는 전망을 본다면 저는 분명히 수익에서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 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방송에서 자주 언급을 해드렸거든요.
아,
어, 이번 십일월 달에 뭐가 있나요?
네네.
미국 대선이 있거든요.
네네.
미국 대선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많이 떨어진 거 아시죠?
네. 네네.
네, 만약에 이번에 대선에서 재선에 실패한다. 그러면 제약 바이오주들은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그렇죠.
가지고 있었는데.
가지고 있어야 돼요. 시세가 또 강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올라가지 못한다고 해서 팔지 마시고요. 네, 지금은 가지고 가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친구분, 네, 말 믿고 가져가셔도 되고요.
네, 저는, 네.
제가 볼 때는 기간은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신가요?
네.
이 기업은?
그래서 장기로 봐야 될지, 단기로 봐야 될지, 그래서 비중을 좀 더 얹어야 될지, 좀 그거를 좀 여쭤보려고요.
네. 어, 사십 퍼센트 비, 사십 퍼센트 사셨으면 비중을 더 이상 사실 필요는 없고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진짜 이 기업 끌고 가겠다 생각하시면 삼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삼만 원이요?
네. 그러니까 한번 끌고서 한번 사십 퍼센트는 좀 중장기 관점에서 한번 끌고 가보세요.
네. 중장기로요?
네, 예. 그렇게 해서 나중에 삼만 원 정도 왔을 때 수익 실현하시고, 네, 그 친구분한테 맛있는 거 사주세요.
네, 네.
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아, 잠시만요. 하나만 더.
네,
지금, 지금 상황이 여기에서 더 떨어질,
네. 어, 이건 흔들, 주식은 원래 그래요. 어, 주가 올라가다 떨어지다가 올라가다 떨어지다 하거든요.
네. 네.
이런 가격 변동은 당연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의 수익이 또 나오는 거잖아요.
이도 변동, 이 정도 변동은 나올 수 있다고요?
네. 네. 지금 변동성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뚝심 있게 잘 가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이게 바닥일까요?
<laughs> 왜 이렇게 불안해하세요? 네. 친구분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아니요, 비중을, 비중을 좀 더, 비중을 좀 더 얹어야 될지 해가지고요.
<laughs> 네. 네. 괜찮아요. 지금 여기서 흔들려도 상관없고요.
사실 그것 때문에 생각을
지금이 바닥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인 찬스 잘 쓰셨네요. 조금 더 가져가시면 수익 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삼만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중장기적으로 한번 끌고 가시는 거 추천드렸으니까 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예, 종목이 알테오젠이고요.
네.
매수가가 이십육만 삼천 원, 어, 비중이 오 퍼센트 됩니다.
네, 이십육만 삼천 원에 비중 오 퍼센트요.
네네.
네, 이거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그, 글쎄, 지금 뭐 눌림목이 와서 조금 한번 사본 것 같, 사봤는데요.
네.
어, 앞으로, 어, 뭐, 참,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목표가가 얼마고 손절가가 얼마고 그, 그런 게 앞으로 대응이 어떠, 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게 그게 궁금한 거죠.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어제쯤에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목표가랑 손절가 그리고 앞으로 전망 같은 거 바로 한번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네, 전문가님, 알테오젠을 이십육만 삼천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오 퍼센트이신데 이거 앞으로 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 어, 이십육만 삼천 원이면 그래도 매수, 어, 눌림목에서 매수하셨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매수 가격이 낮지가 않아요.
네.
그죠?
네, 요, 그, 그, 근래 했습니다.
네. 어, 최근에 보면 이제 기술 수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월 달부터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중간에 한번, 어, 이제 분식회계에 대한 의혹 한번 터졌던 거 아시죠?
네.
모르세요?
네?
네. 분식회계 의혹이 한번 터졌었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한번 흔들렸거든요.
네네.
네. 결국은 이제 그 재무, 이건, 이건 아직 이제 사실 무근이다라고 해명을 했, 하긴 했지만, 어쨌든 중간에 악재가 한번 있었고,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게 알테오젠은 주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이걸 지금 그동안 아마 올라갈 때, 아, 저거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그냥 계속 따라가지 못하고 나중에 눌렸을 때 이때 매수하신 것 같은데, 시기적으로는 상당히 좀 안 좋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보통 주가가 떨어질 때는 분명히 이제부터 하락하는 그 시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상당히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물량들이 지금 빠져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눌림목에서의 매수가 아니라 하락할 때 매수하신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네.
그래, 매수 시점을 정말 잘못 잡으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지금 여기서 지금 봐야 되는 건요.
네.
이 기업은 너무 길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어, 많이 올라온 만큼 주가 조정이 나오면 좀 크게 한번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손절가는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네.
네, 만약에 반등 나오면 이십육만 삼천 원에 매수하셨으니까 반등이 나오면 삼십만 원 정도까지만 목표 주가를 보고 가세요.
네네.
네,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돼요.
네네네.
다음에는 주가가 떨어질 때 사지 마시고요.
네네. 네.
떨어지고 나서 다시 흐름이 돌아서면 그걸 확인하고 사세요. 차라리. 네, 알테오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매수가 부분까지 반등을 하면 정리하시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하락하는 걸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아, 필룩스가 궁금했어요.
네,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육천팔백오십 원이고요.
네.
어, 십 퍼센트요.
네, 육천팔백오십 원에 비중 십 퍼센트요.
네네.
네, 이거 좀 꽤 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어떤 점 궁금하세요?
아, 제가 이 필룩스 처음에 사가지고 좀, 음, 수익을 봤거든요.
아, 네.
네, 그래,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어, 이게 이만큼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해서요.
네네, 매수가까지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바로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전문가님 필룩스 육천팔백오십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이 십 퍼센트이신데 다시 좀 올라올 수 있을까요?
자, 어, 필룩스로 매수를 해서 과거에 좀 수익을 나셨다라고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신 건데, 아, 이, 지금 필룩스를 매수할 때 요번에 이제 육천팔백오십 원이면 언제쯤 사신 건가요?
지금 원래 물타기를 좀 했어요.
네.
처음에는 뭐 팔천 얼마에 샀다가 원래 만 얼마까지 올라갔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뭐 팔천 얼마에 샀다가 조금 물타기를 해갖고 이제 육천팔백오십 원이 됐거든요.
네.
근데 한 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떨어질 때 사셨죠? 올라오고 나서.
예.
그죠?
근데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샀는데 완전 내려갈 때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중간 정도에.
네, 필룩스 과거에 어, 시월달, 십일월달 주가가 올라갈 때 있죠?
네.
네, 왜 올라갔을까요, 이 기업이? 그 당시에.
어, 저는 이제 조, 거기가 조명도 저기 하고 또 바이오 뭐 임상실험 들어간다고 그래가지고 또 올라갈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샀거든요.
네. 네. 맞아요. 임상 이상 소식 때문에 주가가 그 당시에 올라왔거든요. 네.
예, 예.
어, 근데 이 기업이 지금 보면은, 음, 바이오 기업은 아니에요. 그죠? 바이오 기업이 아니죠.
네, 맞아요.
이 기업이 하고 있는 게 이제 펠라이트라고 해서 전기전자 쪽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네. 네.
그죠? 그 바이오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긴 했어요.
네.
근데 아마 그 당시에 보면은 아마 여러, 이제 모르는 번호로 막 문자가 막 왔을 거예요. 필룩스 사라고. 그런 문자 혹시 받으신 적 있나요?
네, 그런 것도 받고,
네, 제가 보, 제가 볼 때는 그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결국은 작전에 이용된 거예요. 네, 작전에 이용, 개인들이 작전에 이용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이 기업은 이익이 있나요? 다 적자거든요. 계속 손실이거든요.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건 그거예요. 실적을 못 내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겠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기업은 지금 어찌 보면은, 어, 수익, 이제 본전이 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손실이라도 나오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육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고 육천 원 부근에 올라오면 그때 정리를 하세요. 더 이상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다시는 하지 마세요, 이 기업은.
필룩스.
네. 그리고 항상 보면 요즘에 문자들이 많이 와요. 모르는 번호로 뭐 사라고. 네, 그런 종목들은 절대, 지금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이 세력이 여러분들을 이용하는 것 뿐입니다. 네, 모르는 번호로 어떤 종목 사라라고 문자가 오면 절대 그런 종목들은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